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1월 12일 금요일입니다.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. 요즘 독감 때문에 많이 고생하십니다. 오늘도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요. 조심한다고 또 안 걸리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렇지만 또, 신경 많이 써서 걸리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용띠, 토끼띠, 범띠, 소띠, 쥐띠, 돼지띠, 개띠, 닭띠, 원숭이띠, 양띠, 말띠, 뱀띠님까지입니다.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. 내 생각과 내 느낌과 <laughs> 내 판단대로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한다면은 후회하지 않는 결정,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. 계약건이 있건 또 무언가 중요한 결정할 거, 오늘은 나의 그 용띠님들의 예지력, 촉, 직감이 굉장히 좋은 하루입니다. 그래서 주위 사람들 우리가 의견도 조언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용띠님들 본인의 어떤 느낌들, 촉, 예지력을 믿고 결정하신다면 아마 99.9% 후회하지 않는 선택, 결정 하실 겁니다. 오늘은 나의 예지력을 믿어라. 토끼띠님들 연애운의 흐름이 좋습니다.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는 하루, 싱글님들은 그동안 누군가 나를 좋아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면 그걸 아마 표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커플분이나 부부님들 관계가 그렇게 약간 서운했다면은 오늘은 상대가 나에게 다가와서 우리 좀 잘 지내보자라는 또 그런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안 만날 건 모르지만 계속 앞으로 인연이 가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상대가 다가왔을 때 좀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도 또 연애 흐름에 좋은 또 기운이 도는 거죠. 범띠님들 오늘 금전 풍요합니다. 금전의 풍요함, 안정적. 금전이 풍요하고 안정적이어서 내 마음도 편안하다. 이렇게 금전이 풍요하게 쌓여 있습니다. 내가 노력해왔던 어떤 결실의 결과물이죠. 금전이 풍요하게 쌓였다는 거 행복합니다. 소띠님들 뭔가 지금 정성을 들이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가 있죠. 네, 오늘 하루도 그 정성 들였던 거 계속 정성 들이고 노력을 하시라는 겁니다. 그럼 그에 따른 결과는 무조건 나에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정성을 좀 많이 들이고 내가 노력을 또 기울여야 되는 그런 부분인 거죠.
쥐띠님들 혼란스럽다. 오늘은 괜히 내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고 마음적인 혼란함 또 아니면 주의 일, 대인관계에 있어. 그런데 이런 혼란함은 형상이 없습니다. 혼란함에 빠지지 마세요. 혼란함에 빠지면 내 마음도 부정적이 되고 현실이 막 이렇게 엉킬 수가 있습니다. 예, 보이지 않는 거, 부정적인 거, 쓸데없는 얘기들 듣지 마시고 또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혼란함이 있다면 예, 그런 혼란함을 내가 다 긍정적인 거로 승화시켜야 되겠죠. 돼지띠님들, 내 마음이 오늘 좀 우울하고 내 안에 어떠한 답을 찾고 싶다. 예, 종교적인 의미로 저는 절에 가서, 예, 또 교회 가서, 예, 아니면 뭐 성당 가서 종교가 없다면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내 안에서 어떠한 답을 찾아야 되는 거죠. 예, 주위 사람들하고는 어떤 이게 이루어질 수 않는, 내 마음의 어떤 고민들, 뭔가 답을 찾고자 하는 거, 내 스스로 내 마음에서 찾아야 되는, 내 마음이 좀 심적으로 우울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럴 때 뭐 약간 종교에 또 의지해서 마음을 다스려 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개띠님들, 뭔가 보상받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. 2, 3개월 전에, 2, 3주 전에 개인에 따라 다 틀리지만 어떠한 일을 해놓고 그에 따른 보상받지 못한 게 있었다면 오늘은 보상받는 좋은 일이, 예, 보상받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. 네, 그래서 개띠님들에게 오늘 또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합니다. 닭띠님들 명상카드입니다. 도를 닦으세요. <laughs> 기도, 수행, 내 마음의 평정심, 네, 명상이죠. 예, 오늘 하루 닭띠님들께서는 마음의 평정을, 마음의 어떤 편안함을, 평안함을 또 유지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마음 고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은 예, 좋습니다. 뭐 다른 것도 막 중요하지만 내 마음 다스리는 거, 예, 그러면서 그 안에서 또 부수적으로 다른 모든 게 따라오게 되어 있죠. 원숭이띠님들 자발적인 희생카드입니다. 오늘 하루 내가 누군가에게 희생을 하고 있는 거죠. 이건 자발적인 희생, 누군가 시켜서 하는 거가 아니고 내 스스로 내가 원해서 하는 건데 굉장히 힘들어요. 하지만 이 희생은 분명히 뒤에 나에게 돌아오는 큰 거가 있습니다. 오늘 희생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냥 오늘 하루 그런 날이다 싶어 생각하시고 희생하십시오. 양띠님들 오늘 희망 운이 들어왔습니다. 나에게 좋은 희망적인 일 운이 들어왔다는 거죠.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나의 어떤 단점 내가 과감하게 좀 무언가 행해볼 수 있는 변하는 거가 좋습니다. 무언가 내가 일상적인 생활에서 약간 변화를 가진다면 나에게 희망과 운은 좀 더 빨리 들어옵니다. 오늘 어쨌든 희망과 운이 들어와서 좋은 하루인 거죠.
말띠님들 월드카드입니다. 오늘은 무언가 일의 끝맺음, 모든 어떤 거에 끝맺음 완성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인생의 100%가 완성이라면 한 60, 70% 정도의 어떤 완성된 끝맺음, 예, 그건 이제 이후에 내가 좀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인 거죠. 무언가 끝맺음. 그리고 이 카드는 또 궁합 카드도 됩니다. 내 주위의 어떤 모든 또 우리가 이성 간에만 궁합이 아니라 또 일에 있어 가족 간에 지인 간에 회사에서 동료 간에 어떤 그 궁합적인 부분이 오늘은 원활하게 잘 흘러가는 또 그런 하루인 겁니다. 뱀띠님들 뭔가 준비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죠. 현재 하고 있는 거 말고요. 사이드로 지금 준비해 오신 거가 있다면 오늘 그거 준비 잘 하시고요. 또 내가 마음만 먹고 있었던 거가 있었다면 오늘은 무언가를 위해 준비를 하는 하루가 되시면 그 준비를 하고 있어야 어떤 기회가 나에게 왔을 때 그 기회를 내가 잡을 수 있는 밑바탕이 됩니다. 준비를 하라고 할 때는 분명히 거기에 또 어떠한 이유가 있는 거죠. 벌써 오늘이 2주째가 가고 있죠. 시간은 참 하루하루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모쪼록 어쨌든 가정 가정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아프지 마시고 또 아프신 분들은 빨리빨리 케어되시기를 바라고 늘 가정의 편안함, 행복함, 그리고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